요즘 우리나라 민주주의가 위기라는 이야기 많이 들리죠? 이런 상황에서 교육부가 미래 세대를 위한 새로운 교육 계획을 내놨습니다. 과연 학교 교육이 우리 사회를 바꿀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계획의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정부는 왜 갑자기 이렇게 대대적인 교육 계획을 발표했을까요? 그 배경에는요, 아주 심각한 위기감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모든 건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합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과연 이대로 괜찮을까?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퓨 리서치 센터의 최근 조사를 보면 정말 충격적입니다. 우리나라 성인 10명 중 7명, 그러니까 무려 71%가 현재 민주주의 작동 방식에 불만족한다고 답했어요. 이게 조사 대상 23개국 중에서 거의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런 사회적인 불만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는 미래를 내다봤습니다. 그리고 그 해법을 바로 교실에서 찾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 학교, 우리 교실 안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정부가 발견한 문제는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여기서 좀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학생들은 사회 문제에 대해 토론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5점 만점에 4.17점이나 줬거든요. 그런데 실제 학교에서 토론할 기회는 거의 없다고 느낀다는 거죠. 점수가 2.87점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생각은 있는데 말할 기회가 없는 셈이죠.
그래서 이 계획의 첫 번째 핵심은 바로 안전한 토론의 장을 만드는 겁니다. 학생들이 교실이라는 보호된 공간 안에서 사회 문제에 대해 마음껏 이야기하고 또 자기 생각을 키워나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다는 거죠.
하지만 토론만 할 수 있다고 다가 아니겠죠. 요즘처럼 진짜 정보와 가짜 정보가 막 넘쳐나는 세상이잖아요. OECD 데이터를 보니까 우리나라 학생들이 사실과 의견을 구분하는 능력이 평균 이하였습니다. 이건 디지털 시대에 꼭 필요한 비판적 사고 능력이 부족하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게다가 사실 이전에도 비슷한 노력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마치 모래성 같았죠. 정권이 바뀔 때마다 정책이 흔들리고 지원이 끊겨서 꾸준히 이어지기가 어려웠습니다. 이번 계획은 이런 실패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훨씬 더 단단한 기반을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이런 여러 도전 과제에 맞서서 이번 계획은 아주 새롭고 야심찬 비전을 제시합니다.
이 계획의 비전은 아주 명확합니다. 단순히 지식을 가르치는 걸 넘어서요. 학생들이 우리 사회의 기본 규칙, 즉 헌법을 제대로 이해하고 나아가 세상의 변화를 이끌어가는 주체로 성장하도록 돕겠다는 겁니다.
이걸 이루기 위해서 교육 방식을 세 가지 방향으로 크게 바꾸려고 해요. 민주주의를 특정 과목에서만 배우는 게 아니라 학교 생활 전체를 통해 배우고요. 지식으로만 아는 게 아니라 직접 참여하고 경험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학교라는 담장을 넘어서 지역사회와 함께 호흡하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 목표는 바로 이겁니다. 교실을 민주주의를 배우는 곳에서 민주주의로 살아가는 곳으로 바꾸는 것. 책 속에 박제된 민주주의가 아니라 현실에서 살아 숨쉬는 민주주의를 체험하게 하겠다는 거죠.
자, 그럼 이 멋진 비전을 어떻게 현실로 만들 수 있을까요? 그 전략은 네 가지 핵심 분야로 나뉩니다.
이 계획은 크게 4개의 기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하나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둥은 미래 시민의 역량을 키우는 겁니다. 헌법 같은 기본 원칙부터 시작해서 가짜뉴스를 판별하는 능력, 또 기후변화나 다문화 같은 현대사회의 중요한 문제들까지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능력들을 제대로 가르치겠다는 거죠.
두 번째는 현장에 계신 선생님들을 지원하는 겁니다. 선생님들이 어떤 정치적인 논란에 대한 걱정 없이 토론 수업을 활발하게 열 수 있도록 법적으로 보호해주고 또 필요한 자료나 연수 같은 것도 적극적으로 제공하겠다는 내용이에요.
세 번째는 이제 교실 밖으로 나가는 실천입니다. 학생회가 더 실질적인 힘을 갖게 하고 학교의 중요한 의사결정에 학생들이 직접 참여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 동네 문제에 참여하면서 진짜 시민의 역할을 경험하게 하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 흔들리지 않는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예전처럼 정권이 바뀌었다고 해서 좋은 정책이 사라지는 일을 막기 위해서 아예 법과 제도로 민주시민 교육을 단단하게 못 박겠다는 계획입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계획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뭘까요? 이 변화의 진짜 핵심은 어디에 있을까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지금까지의 교육이 민주주의라는 경기를 관람하는 관중을 키워냈다면 앞으로는 그 경기에 직접 뛰는 선수를 키워내겠다는 거죠. 아는 것에서 직접 하는 것으로의 대전환입니다.
결국 정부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어른들의 민주주의가 흔들릴 때 가장 확실한 투자는 바로 우리 아이들의 교육이라는 것이죠. 과연 교실에서 시작된 이 작은 날갯짓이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미래를 바꿀 수 있을까요? 어쩌면 그 결과는 우리 모두에게 달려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